이게 동양 날파리래요.
동양 날파리?
동양 하루살이.
안녕하세요, 김영준입니다. 여기 저녁만 되면 저기 라이트 등에 벌레들이 엄청 많이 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사용하게 된 농약은 스미치온이라고, 돌격대라고, 요 라이몬이라고 전차기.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하면 고기 반, 벌레 반 이렇게 먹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고기만 드실 수 있게끔.
퇴치율은 얼마나 되는 것 같으세요?
해봐야 알죠. 여기 연천은 P518 지역이라서 그 공역을 합참에서 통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소한 일주일 전에 저희가 합참의 공역을 승인받아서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죠. 요거는 MG1P 충전기인데요. 이 충전기는 스마트 충전기라서 자동으로 충전되고 충전이 되면 이제 종료를 합니다. 하지만 다른 배터리를 충전하실 때는 과충전이나 과방전이 안 되게끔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. 특히 충전기 사용하실 때 옆에서 있는 게, 사람이 있는 곳에서 충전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현재 이 배터리를 MG1과 1S는 배터리가 단종이 돼서 이 배터리를 그 기종들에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여기 전원 케이블을 여기 꽂고요. 그 다음은 이게 밸런스 케이블을 이렇게 꽂습니다. 그래서 이 배터리 내부에 있는 셀들이 골고루 충전이 되게끔 여기서 밸런싱을 조절하고요. 여기는 전력을 넣고요. 이 충전기는 6채널 한국 소비자가로 되고요. 그리고 이 배터리는 그래서 다 합치면 비싸죠.
DC는?
DC는 잘해드려야죠. 일단 연락부터 주세요.